돼요. 미리 스포를 좀 해드리자면 서혜부에 지금 회원님들 이렇게 양쪽 다리 골반 너비, 너 매트 너비만큼 한번 서보시겠어요? 그리고 해먹 잠깐 손에서 놔주세요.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운동하러 오신 거잖아요. 이 하복부 쓸어 내리시다 보면은 허벅지 연결되는 고관절이라는 부위가 있어요. 여기 손으로 사선으로 한번 딱 잡아보시겠어요? 그쵸? 이 부위에 우리가 해먹을 거는 그 거꾸로 뒤집는 몽키 락 자세를 이용해서 타고 올라가서 다빈치라는 자세를 할 거예요. 공중에 올라가면 딱 이 모양이 돼요. 근데 우리는 요 모양이 될 거예요. 그러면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신체 특성상 너무 가까이 가면은 아파요. 그래서 여기에서 손바닥을 딱 하나 올리시고 손바닥을 대보세요. 저처럼 다리 양쪽으로 열어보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해먹은 요 손바닥 한 칸 아래 정도 걸리도록 위치해 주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뒤에도 해먹이 두 줄이 걸릴 건데 그거는 당연히 엉덩골 사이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약간의 통증이 동반되지만 한번 풀고 나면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저희가 이걸 가려면 다리를 일단 열어야 돼요. 그래서 다리 한번 고관절 열고 가도록 할게요. 자, 눈앞에 있는 해먹을 위에서부터 스르르 내려잡아 주시고요. 그리고 허리 구부정하지 않아요? 앞으로 바짝 와서 배꼽 앞에 해먹이 있게 서주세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이 거울을 보게 찔러주시고 엄지와 검지 사이로 쑥 넣어서 내 허리 너비만큼, 골반 너비만큼 잡으셨어요. 아래로 꾹 눌러 잡으셨어요. 자, 이 친구 앞으로 쭉 보내요. 보내세요. 팔꿈치만 펴주세요. 자, 회원님 뒤에 등 날개뼈 한번 깊게 아래로 눌러주시고 자신 있게 거울 봐주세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상체 살짝 앞으로 오 도 정도 숙여주세요. 숙여주시고 양무릎 살짝 구부려주세요. 발끝 붙여주실게요. 그렇죠. 좋아요. 오른발끝 toe touch. 발가락만 닿았어요. 발가락만. 회원님 뒤꿈치 up. 좋아요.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해먹에 회원님들을 잡고 계세요. 앞에 있는 해먹에 무릎이 한번 닿는 느낌으로, 물론 회원님들 닿을 수는 없어요. 닿는다는 느낌으로 올려서 어디를 풀어요? 서혜부를 잠깐 풀고 갈 거예요. 가보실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마지막, 후, 잠깐 멈추세요. 왼무릎 살짝 구부리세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무릎 펴서 올라와요. 다리 아직 안 내려요. 앞으로 밀면서 빠르게 발목 올려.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빠르게 올려. 로이. 하나, 둘, 갔다. 그렇지. 잘하셨어. 오케이. 자, 이제 회원님 발목까지 밀어. 밀어야 돼. 할 수 있어. 우리는. 그렇지. 여기까지. 자, 밀어서 잡았죠? 회원님 허리를 펴시고 슬슬슬 타고 손 올라가. 머리 위로 해먹 높이 잡으셔. 편안해지셨어요? 조금?
네.
오케이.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회원님들 저 많은 거 안 바래요. 오늘 몽키하고 다빈치만 성공하고 우리 오늘 수업 성공. 마시고 내쉬면 발바닥으로 돌을 밀듯이 쭉 밀고 나가. 이때 허리 꺾이지 않아요. Good. 배꼽에 힘 주셔야 돼.
배꼽에 힘 빼버리시면 몸통이 흔들려요. 날개뼈 아래로 쪼아내리세요.
속근육 사용해, 속근육.
쪼아내리세요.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속근육 사용해.
좋아요. 천천히 갖고 오세요. 엉덩이 뒤로 빼면서. 좋아요. 한 번만 더 가요. 마시고 준비. 발바닥 엄지 천장. 내 발가락 최고. 마시고 내쉬면 밀어요. 쭉쭉쭉 밀어. 쭉쭉쭉쭉쭉쭉. 좋아. 형님 발가락 엄지 천장. Good. 셋, 둘, 하나. 잘한다 우리 회장님. 좋아요. 뒤로 쭉 빼고 와요. 오케이. 오금에 걸어요.
오금에 오금에
형님 갖고 와요. 그만. 결혼 그만 딸게. 오케이, 좋아요. 오금에 걸어. 오금에 걸어. 오금에 걸어. 오케이, 좋아요. 무릎 구부리시고 잡으셨죠? 살살살 해먹 잡고 한 손으로 몰아잡으세요. 오른손으로 몰아잡아요. 자, 이 상태에서 고관절 옆으로 열을게요. 하나, 둘, 왼손 골반. 셋, 넷, 해피하시죠? 다섯, 좋아요. 마지막 쭉 열어요. 오케이, 좋아요. 여기까지 멈추세요. 오른손 나와서 앞으로. 왼손 만세. 자, 오른손으로 해먹 밀면서 내 고관절 서혜부 조금 더 열어줘요. 이때 왼발은 중력을 향해 강하게 엄지 뒤꿈치 꼬집으면 눌러줘요. 오케이, 날개뼈 꼬집어요. 턱 들으세요. 턱 들으세요. Good, good. 좋아. 둘, 셋, 넷. 발가락 확실히 flex. Good. 둘, 셋, 다섯. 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왼손부터 해먹 하나 잡으세요. 가까운 거. 오른손 빼서 반대 해먹 잡으세요. 눈앞으로 내 다리 갖고 오세요. 오금에 강하게 걸어주시고 그대로 발끝 한번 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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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이제 이거 우리 서혜부에 끼울 건데 회원님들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죠? 어디까지요? 손바닥 하나, 그 아래 코까지만 딱 끼워주실게요. 한번 끼워보실까요? 어, 그렇죠. 소중한 내 허벅지. 좋아요. 자, 여기에서 적응을 좀 할게요. 마시고 내쉬며 스르륵 타고 올라가 높이 잡아요. 그렇죠. 본능적으로 왼무릎이 구부러져. 날개뼈 아래로 눌러. 좋아요. 왼다리 띄웠어. 의자에 앉았어요. Good. 좋아요. 셋, 둘, 하나. 회원님들 지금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하나만 더 갈게. 마시고 내쉬면 왼다리 예쁘게 꼬아. Good. 너무 좋아. 회원님들 다음 다음 오른손 나와. 그렇지. 왼손 나와. 리버스. 엄지가 밑으로 가게 잡아요. 잡아. 오케이. 해먹 꼬아. 예쁘게 꼬아. 오케이. 버텨. 셋, 둘, 하나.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다리 안 풀어. 왼손 나와. 그렇지. 웃어야 돼. 회원님 찡그리면 보톡스 맞아야 돼 우리. 오른손 나와요. 왼다리 스르르 풀어요. 손 타고 내려와요. 왼발 바닥에 쿵.
어허.
오금에 걸어요. 털어요. 우아하게 버려요.
아,
버려. 잘했어.
아, 열쇠다, 그거. 좋아요, 좋아요. 딱 좋아요.
다음 분 바톤.
어, 다음 후다닥 가볼까요?
다음 분 바톤.
그래도 저희 식사도 해야 되니까.
연결해, 연결해.
조금만 힘내세요.
누나
안녕하세요. 저희 스트레칭 앞에서 하셨으니까 간단하게 누나라는 걸 할 거예요. 만약에
누나요?
어? 루나요. 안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게 되게 괜찮겠어?
잠시 해보고.
아플 것 같은데? 그쪽이 좀 되게
요거를 하실 건데 많은 고통이 동반되지만 하심과 올라오심과 동시에 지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꼭 누르셔야 돼요. 꼭 누르시면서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발, 오른다리 양손으로 잡고 여기 허벅지 너무 깊이 넣지 마시고 무릎보다 조금 위에로. 그렇죠. 무릎보다 조금 위에 놓으신 상태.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밑으로 왼손을 위로. 그렇죠. 그래서 몸을 약간 저쪽 거울 방향으로 틀어서 볼게요. 그렇죠.
어, 맑게 들으셔.
좋아요. 자, 여기에서 오른발을 무릎 접으신 발이 닿으실까요? 안 닿으시면 살짝 요 텐션, 텐션 너무 깊이 입으시면 안 되세요. 텐션감을 이용하셔서 하나, 둘, 셋 하면서 왼발을 가운데로 끼시는 거예요. 해볼게요. 왼손 높이, 오른손은 얼굴 옆으로. 준비, 텐션감 있게. 하나, 둘, 셋. 넣으시면서 올라오시고.
오, 올라오시고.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정말 정말 좋으셔, 잘하셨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진짜 좋아.
다음번에 하시면 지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연결해서 계속 오른쪽 하겠습니다. <laughs> 허벅지, 허벅지 빼지 마시고 다시 오른쪽 허벅지 깊숙이 <laughs> 넣어주시고요. 자, 왼다리 살짝 들어서 오른다리 옆에 예쁘게 무릎도 붙여주세요. <laughs> 발뒤꿈치도 모아주시고요. 어깨에 너무 힘주지 마시고 어깨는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한 번 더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한 번 더 왼다리 오른다리 옆에. 아, 우아해요. 잘하셨어요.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왼다리 들어서 오른다리 옆에. 처음에 배우셨죠? 자, 왼다리 들어서 오른다리 옆에 살짝 섹시하게 꼬아주시고요. 자, 상체가 오른쪽으로 머리가 뺐고 왼손 오른쪽 해먹 잡고 있는 대로 건너오셔서 오른손 해먹 타고 스르르 내려오시면 오른무릎 잡으시고요. 오른무릎 잡아주세요. 오른무릎 잡아주세요. 오른무릎 잡으실 수 있나요? 자,
저 회원님 상태이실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안 괜찮으신 것 같은데요?
어?
다시요.
허벅지에 닿아야 돼.
이쪽에 붙이시고 허벅 한 명씩 갈게요. 한 명씩. 한 명씩 갈게요. 자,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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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
진짜. 이거 많이
잘하셨어. 어, 여기까지. 어, 훌륭하세요.
아파.
실장님 너무 실장님 너무 괴로워하시는데.
어, 더워. 모자 줘.
아.
너무 잘하시는데?
표정이. 오른다리 붙이시고 여기다 꼬아주세요.
너무 잘하셔. 팔 걷어 최선을 다해서.
자, 오른손 쪽 건너오시고 상체 이쪽으로 빼꼼하시면서 자, 오른다리 슬쩍 그렇죠.
약간 그치, 그치.
오, 잘하셨어요.
무릎 가슴 가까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무릎 가슴 가까이.
오른, 어, 무릎 가슴 가까이 자, 다시 올라가서 여기까지.
아이고, 어떡해. 괴로워. 빨리 빨리 빨리.
너무 아프시니까 안 하셔도 돼요.
아.
계속 더, 계속 더 쉬었어요. 빨리 일어나세요.
빨리 해.
아, 거부하시는데?
왼쪽 해줘 이제는. <laughs> 너무 오른쪽만
아,
너무 힘들잖아요.
했어.
네, 다리 바꿀게요.
다리 바꿀게요.
왼다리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왼다리 해먹 사이에 걸어주시고
다 허벅지는 어디지?
허벅지 안쪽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붙일 수 있는데.
너무 무거운 것 같아요.
발 발, 발 밟고 올라갔다 내려와요, 그냥.
발 딛고.
발 밟고 올라가요?
어, 올라가서 발 근막 좀 조금 눌러주고 다시 내려오고.
옆에 발 좀 벌려.
어.
발바닥.
자, 우리 그대로 오른 무릎 걸었죠? 무릎 당겨서 발바닥으로 눌러줄게요.
어, 자연스러웠어요?
이거는 해야 돼요. 배꼽인! 자, 자, 위에, 봐, 위에 보셔서 해먹 사이에 내 정수리 와 있는지 한번 체크하시고 손 제일 높게 잡아요. 팔 쭉 뻗어서. 뒤꿈치, 왼발 뒤꿈치 몸통 가까이 가져오고 오른발 뒤꿈치 들 거예요. 손 한 번 더 놓으세요.
아, 미안해.
천천히 왼발로 눌러내면서 올라갈 거예요. 천천히. 그렇죠.
오, 오.
좋아요. 손 다시 얼굴 옆에. 손 다시 얼굴 옆. 자, 오른발 들어와요. 꼭꼭 양쪽 발 밟고. 자, 두 분 다 힘은 좋으시죠? 힘은 조, 안 좋으면 말이 안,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손 얼굴 옆에 잡았어요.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반동을 주셔도 돼요. 우리 어떻게 갈 거냐면 다리를 양쪽으로 찢어볼 거예요. 이렇게. <laughs> 진짜.
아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리 해먹.
위로 왜 많이 잡아요? 이렇게 팔?
네.
로우
네.
아니.
유효한 동작!
다시 해봐.
위로 많이 잡고 발을 해먹에서 떼지 마세요.
다시 해봐. 한 번만 더.
발 날로 해먹을 그렇죠.
그렇지.
역시.
아, 내려가지 마.
강하다. 강하다. 잘했어, 잘했어.
한 한 번만 더 도전.
한 번 더. 어.
천천히, 천천히.
오늘 등 했잖아.
천천히.
등 써.
발 먼저 발 멈춘 다음에 멈췄어요.
오늘 등 했다며. 응.
손 높게. 힘 많이 줘요. 엉덩이 힘. 발 빼지 말고 발날로 해먹 밀어요. 하나, 둘, 무릎 안 꿇었다 폈다. 하나, 둘, 셋.
아.
한 번만 더. 힘 모았다가.
물 근육이네, 물 근육.
하나, 둘, 셋. 좋아요. 천천히. 한 번 더.
진짜 잘한다.
그죠? 이번엔 아까보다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잘했어. 힘든 거야.
천천히 내려가시고 고생하셨어요.
잘했어. 역시 독해, 독해. 와. 고생하셨어요.
영쌤 한 번만
영쌤. 다른 거 뭐 한번 해보세요.
저도 잘 되겠는지 모르겠지만, 네, 해먹, 네, 머리들을 해먹, 네, 중간 위치 정수리가 네, 있는지 확인하시고, 네, 양손 천장으로 만세.
네.
네, 안쪽으로 한번 걸쳐 잡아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네, 크게 벌려서 잡아보세요.
오.
안쪽으로. 네, 그대로 손을 안쪽으로 한 번 더 움켜잡아 손등이 바깥쪽 바라보시게끔. 네, 그 잡은 해먹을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 주시되 등 힘으로 당기시는 것이 아니라 견갑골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 주시는 힘. 그대로 네, 훅 내려주시면서 상체 그걸로 먼저 발날로 해먹을 네, 터치하시고
다시 간 것 같아. 다시 간 것 같아. 다시 간 것 같아. 잘못했어.
최대한
풀려가지고 다시 간 것 같아.
네, 올라오셔서
다시 그립 다시 어깨 다친다 그래서 그립 다시 하라고 다 풀러.
네, 다시 한 번 감싸고, 네, 한 번 더 감싸 잡아주신 다음에
다 풀러. 다 풀러. 손목 앞으로 가.
네, 손등이 바깥쪽 바라보시게끔 훅훅 당겨보시고,
반대쪽 풀러.
화이팅!
어, 돌려.
네, 복부를 안쪽으로 네, 조인다 생각하시면서
어, 이거야. 등 써, 등.
네, 등 힘으로 네, 해먹을 끌어내려 주시고 그 몸통을 올라오셔서 발을 네, 천장 바라보시게끔 발날로 해먹을 터치.
하나, 둘, 하나, 하나.
그렇지! 한 번만 더 해봐.
네, 끌어내리지 마시고 견갑골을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 주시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한 번만.
반만 이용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무릎만, 무릎만. 그냥 다리만 그냥 들어, 다리만.
네, 무릎 관절
들었다
영쌤, 영쌤 비켜.
닫혀요. 최대한
어, 영생, 영생 다쳐.
영쌤 비켜, 비켜, 다쳐.
그렇지.
어깨 조심, 어깨, 어깨, 어깨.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 잘했어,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이거 흔하지 않아요. 남자분들 상대로 캐리하는 거
그러니까요.
저기 나 하나만 더 해보면 안 돼요?
고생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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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좀 닦으세요.
네, 한 가지만 더 해보면 안 돼요?
어, 됐어요, 됐어요. 잘하셨어요.
하나만 더 해보면 안 돼요?
땀 너무 많이 흘렸다.
그, 그거 도, 그거 성공시켜보고 싶, 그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거 성공시키고 싶대.
아까 그거 걷는 거?
그거 되실 것 같은데?
의지가 활활 타.
저기 on the hammock으로 올라가실게요. 푸시 그립으로 잡으시고요.
옆에 껴가지고.
오른발 바닥으로 아치로 눌러주세요. 발 뻗어서. 그렇죠. 천천히 허리 살짝 구부리시면서 올려주세요. 오케이, 좋아.
네.
자, 그대로 발바닥 갖고 와서 해먹 높이 잡아요. 높이 잡아요. 최대한 콩콩콩 왼발 뛰어보세요. 왼발 살짝 뛰어보세요. 오른무릎 구부리시고 그렇죠. 그대로 발가락 터치. 마시고 내쉬며 올라가시는데 이 등 사이 근육 광배근까지 써서 끌어내리면서 그대로 올라가 서주세요. Good, 좋아. 이때 배치기 하면 안 돼요. 그렇죠. 해먹 스윙 멈출 때까지 가만 기다리세요. 좋아요. 자, 이제 해먹 높이 잡은 손 슬슬슬 타고 내려와 내 정수리보다 한 칸 높이 잡아주세요. 잡았죠? 오른손 유지, 왼손 슬슬슬 타고 내려와 어깨 높이. 자, 내 몸통을 오른쪽으로 몸 나를 이 옆구리를 기대주세요. 해먹에 단단하게. 그리고 얘를 본능적으로 밀게 되죠? 밀어요. 왼다리 앞으로 가지고 와요. 발끝이 뒷벽을 향하게 올려. 그리고 밀어내요. 밀어내.
아니, 발 뒤.
발끝, 발끝을 뒷벽 향하게.
발 뒤로.
발이 뒤로 안 되는데.
그렇죠?
발을 발을 돌, 다리
발끝, 그렇지. 아래로 붙여요. 쭉 밀어내. 밟아봐요.
이게 안 돌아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자, 왼발 쭉 밀어요. 왼손 잡아당겨요. 여기까지. 제가 갈게요.
으아.
다시 스르르 서보세요. 스르르 서보세요. 자, 이 발 앞으로 꺼내세요. 앞으로 꺼내세요. Good, 좋아요. 이 왼손 갖고 내려오세요.
제발 집에 보내줘.
어깨 높이까지. 그리고 왼손 밀어내세요. 그리고 발끝을 저를 주세요. Good. 요렇게 해서 밀어내봐요. 그렇죠. 쭉 한번 밀어낼 때 다리 내, 그, 죄송해요, 만져서. 아, 쭉 밀어내세요.
이게 안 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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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발바닥.
이게 안 돼.
자, 한 번만 더.
이게 안 열려요.
여기까지.
안 열려, 안 열려.
끝.
안 되네, 안 된대.
네.
됐어, 됐어.
자, 그럼 다른 방법으로 갈게요, 회원님.
남자들은
발끝 다시 앞으로.
이렇게 골반 하시는 거예요.
좋아요. 오른쪽으로 기대요. 왼손 밀어요. 자, 왼다리 옆으로 꼬아요. 저처럼 올리세요. 올리자. 무릎 들어 올렸죠? 그대로 이번에 발끝이 거울을 향하게 밀어내요. 그리고 얘 당겨.
그렇지.
활 쏘듯이 등 근육 줘.
그렇지. 오.
둘, 하나. 발 스르르 타고 내려와.
잘했어.
서요. 왼쪽으로 기대요.
그렇지.
밀어요. 오른발끝 거울 향하게 쓱 밀어요.
밝게. 할 거면 제대로.
그렇지. 좋아, 좋아. 최대한 올릴 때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 반대로.
오, 된 거예요.
그렇지.
맞아요.
그렇지.
Good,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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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스르르 내려오세요, 다시.
그렇지, 그렇지.
섰죠? 여기서 이 올라가는 힘 이용하는 거예요. 높이 잡으세요. 높이 잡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서 날개 뼈 끌어내리면서 발을 살짝 앞으로 차면서 밀어. 가요. 준비. 천천히 다시.
팔에 힘이 빠져가지고.
팔을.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어, 고생하셨어요.
알았어, 잘했어.
고생하셨어요.